아, 너는 누구지? 아, 너는 누구야? 어? 안녕? 이게 뭐지? 잠깐만, 잠깐만, 우리 처음 만난 사이잖아. 어? 처음 만난 사이잖아. <laughs> 어? 우리 처음 만난 사이잖아. 너 왜 이래? 얘 정말 귀여워요. 얘 몸이 정말 길어요. 닭손투처럼. 저 얘랑 의상하기 싫어요. 얘 남 좋아하겠다.
뭘 미워 좋아하지.
어머, 얘 끽소리도 안 한다. 아, 저희 고양이면 완전 난리 나거든요. 너 지금 다 꺼내놓고 뭐 하는 거야? 도와달라고? 아니야, 너 힘으로 해봐, 저기. 장난감에 일단 관심이 없고.
사람 좋아하잖아요. 그때 갔을 때 이랬거든.
예예. 아.
송도해수욕장 그 솔밭 있거든요.
예예.
솔밭에서 이제 구조해 왔는데 그날이 축제를 하는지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예.
아, 이게 사람들이 많아서 그냥 잃어버렸나 보다.
예.
뭐 데려오면 주인이 나타날 거다.
예예예.
이렇게 생각하고 데려왔는데.
응, 안녕. 아, 그냥 사람하고 놀고 싶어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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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게 웃긴다. 자, 보자. 간식도 안 줬는데 이렇게 좋아하다니. 좋은 거 가져왔어. 이거 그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장난감들인데, 예, 너무너무 예쁘죠? 되게 많아요. 일단 뭐부터 가지고 놀아보지, 강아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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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이게 뭐야 이게? 응? 어? 강아지! 응? 강아지 이거 봐, 이거 강아지! 응? 응? 자! 자! 아, 이게 좀 무섭고? 응? 에? 이게 뭐지? 응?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제가 손지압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강아지? 이거 이런 데 와구와구 씹는 건 것 같은데. 너 이리 와봐. 응? 응? 아, 안 씹고 씹고. <laughs> 장난감에 일단 관심이 없고. 강아지 이거 봐봐. 이모야 지금 미안해. 요렇게 요렇게 간식 넣지 요하네. 어? 어? 장난감이랑 한번 친해져 보자. 강아지, 강아지 냄새 맡아봐. 간식 있지 여기? 자, 먹어봐. 꺼내서.
오,
오, 물고 안 돼요.
안 먹었어.
너 지금 다 꺼내놓고 뭐 하는 거야? 도와달라고? 아니야. 너 힘으로 해봐. 저기 너 지금 다 해놨네.
저기 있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너 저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찾아봐, 찾아봐.
너 이만큼 지금 이렇게 딱 해놓고 너 지금 왜 안 꺼내 먹어? 그래. 응? 응?
뭐지? 귀찮은 건가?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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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강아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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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여기. 자. 아, 좀 꺼내줬으면 좋겠고. 이리 와봐, 강아지. 응? 자, 이렇게. 아, 이건 먹고.
왜 안 찾아먹지?
이걸 할 줄 모르는가? 안 해봤나?
아, 그런가 보다.
여기 있잖아. 여기 꺼내 먹어봐.
음.
응? 아직 아가여서 좀 그런 거 아닌데, 내 친구 집 아가 강아지들 다 이거 하던데.
냄새 맡으면 무조건 막 이렇게 해서, 예.
얘 어떻게든 막 손으로 하고 막 흔들고 이렇게 해서 꺼내 먹던데.
방법을 모를 뿐이지 시도는 계속 하는데.
근데 포기해버리네요, 간식을.
음. 이리 와봐.
강아지 이리 와봐. 내가 도와줄게. 강아지 앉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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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방금 앉아 배운 것 같아요. <laughs> 아, 맛있고. 어? 강아지 앉아. 옳지. 오, 허리 정말 길죠. 아, 너무 귀여워. 허리 너무 길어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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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허리 길어서 좀 앉는데 시간 걸려. 앉아. 오, 옳지. 잘 앉았어. 아, 잘 앉았어.
응? 졸졸졸졸 따라다니네. 갑자기 또 빨라졌고, 빨라졌고. 응? 재밌어 죽겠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응? 송도 해수욕장에 어떻게 간 거야? 응? 응? 도망친 거야? 아니면 버려진 거야? 응? 근데 사람 너무 좋아하는데. 자꾸 이렇게 얼굴 정말 딱 대고 이러네요. 참 사람 정이 고파서.
쓰다듬는 순간 그냥 계속 얼굴 대고 있더라고요.
아, 이봐요. 눈을 막 감는다 좋아서. 어떻게 이렇게 사람한테 얼굴을 이렇게 탁 이렇게 들이밀고 이럴까? 어? 처음 만난 사람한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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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입양 가자. 입양 가자, 우리 강아지. <laughs> 갑자기 기분 안 좋아졌다, 얘.
네, 표정이.
아, 우리 예쁜이 기분 좀 좋아져봐. 하지만 넌 좋은 데 입양 갈 것 같아. 내가 봤을 때.